안녕하세요 여러분.
5년
넘게 48, 50kg를 유지해왔는데요.
나름
건강한 음식을 좋아하던 반예림이
편의점 알바를 시작하고
샐러드가 없는 지점으로 오면서 각종 맛있는 폐기를 먹으며 입맛이 변해버렸습니다. 최근 대전 알바 여행에서 폭풍 먹방으로 붓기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살이 쪄버린 당분간 폐기 금지입니다. 아예 안 먹을 순 없긴 한데
아니,
도전!
일단 늦어서 빨리 도시락만 싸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쿠팡에서 산 건데 생각보다 덜 달아요. 식감도 조금 냉동 식감이 좀 나는데 그래도 양이 많고 저렴해서 먹고 있었습니다. 코스트코 그릭 요거트 대신 이것도 쿠팡에서 원뿔원해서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요. 이거야 뭐 맛있으니까. 이 부분이 진짜 맛있는데. 이 겉에 부분. 어이, 묻었다. 아랄로스. 단호박이 진짜 안 달아서 아랄로스 꼭 넣어주셔야 돼요. 특히 호박죽 할 때. 그리고 이거 완전 추천템인데 빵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그냥 냉동인데도 꺼내서 렌지 30초 하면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근데 원래 이거랑 신라면가? 그것도 맛있는데 그람수는 사실 별로 차이 안 나지만 이게 조금 더 저렴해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총 8개가 들어있는데 제가 좀 먹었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잘라서 스틱으로 먹어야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지금 늦어가지고. 가자. 다이어트 1일차입니다. 이거 조합이 진짜 미쳤거든요. 견과류 뿌리면 극락임. 아, 난 이 빵 냄새가 좋아. 이 밀가루 냄새. 아, 미용실도 가야 되는데 포크로 좀 찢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차가워. 존맛탱인데? 존맛탱. 48, 50kg 때 먹었던 대로 다시 패턴을 지금 돌려보려고 제품을 구입했거든요, 쿠팡에서. 이거는 이제 제가 천천히 먹으면서 별거 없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식품이 좋은 건 아니지만 생거보다 그래도 저렴하고 간편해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어쩌다 이렇게 쪘냐? 요새 너무 많이 먹는다 했어. 그래, 이 맛이지. 내가 좋아했던 건강한 맛. 맛있겠다. 보건소에 왔어요. 가격이 6,000원으로 올랐더라고요. 근데 구에서 하면, 주민등록상 같은 구에서 하면 똑같이 3,000원. 이제 바로 운동 갑니다. 배고파서 이거 마시고 운동 갑니다. 아, 나 죽어. 마무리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집에 도착하니까 이 곤약 현미밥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배가 고파, 배가 고파. 이제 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닭가슴살인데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100g에 110칼로리. 냉동 당근인데요. 세척하라고? 어라? 아침에 먹은 단호박이랑 같은 브랜드인데 이거 세척하고 먹으라고 하네? 단호박 세척 안 하고 먹었는데? 괜찮아. 땡땡땡땡땡 땡땡땡. 너무 많이 했다. 씻어야지. 드디어 밥. 무려 59칼로리. 이쪽이 왜 이렇게 비었지? 집에 김이 있긴 하지만 참겠다. 헉, 너무 많이 뿌렸다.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음식을 진짜 좋아하는데 입맛이 변해가지고. 근데 이거 사실 배고파서 두 개 먹긴 함. 근데 오늘은 한 개만 먹어야겠다. 그거, 너무 맛있다. 닭가슴살. 이거 완전 맛있다. 나 이 당근이 너무 궁금했어. 아. 간장이랑 김 먹고 싶다. 지금 7시인데 내가 과연 밤까지 잘 버틸 수 있을까? 사실 제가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계속 찍었어요. 계속 몇 번 찍었는데 실패해가지고 영상 날리고 편의점 첫날 나갔을 때부터 찍었는데 실패해가지고 이게 계속 제가 편의점 음식을 가서 먹으니까 자꾸 실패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다이어트 할 때는 폐기를 먹지 말아봐야겠다. 그래도 그 옛날에 먹던 감각을 살려서 아침 편의점 폐기 말고 빵이랑 단호박 그릭 요거트 먹으니까 좀 성공할 느낌이 들어요. 프로폴리스 캔디 먹으면서 편집을 열심히! 여러분 지금 11시 18분인데 너무 배고파서 내일 먹으려고 아껴뒀던 토마토를 대충 가위로 잘랐어요. 와. 너무 맛있다.
아니, 왜 살이 안 빠지는 거야? 이만큼 남았지롱. 너무 맛있는데? 토마토, 아를로스 그리고 그릭 요거트 진짜 진짜 티스푼. 참았다가 먹어야 하는 간식인데 <laughs> 입 터짐 방지용 간식인데 맛있잖아.
책 읽고 이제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많이 읽었어요.
더 먹고 싶어요. 운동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어머 어떡해. 내 닭가슴살 양배추부터 했었어야 했나봐요. 이거를 이렇게 쇠 숟가락으로 먹으면 긁히는데 조심히. 음? 음! 아, 땅콩잼, 땅콩잼, 땅콩잼이랑 계란, 사과. 제가 진짜 아침에 좋은 음식 다 찾아봤는데 그릭 요거트 계란이 짱입니다. 사과랑 땅콩잼도 좋다.
여러분, 저 배가 너무 고파서 김을 꺼내버렸습니다.
3일차 시작이지만 살이 너무 안 빠져. 옛날에는 이 정도만 하면 금방 돌아왔는데 꾸르르거리네. 오랫동안 좀 축적되어 있다 보니까 잘 안 빠지네요. 오랫동안 많이 먹은 거지. 아, 배고파. 오늘 좀 야외 공원을 가볼까 하는데 거기가 공원인지 산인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거기 근처에 두부 맛집이 있거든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목소리가 좋지 않아요. 공복에 산책, 러닝 이런 게 좋다 해서 오늘은 공복 운동! 오늘은 공복 산책을 하러 가보자잉! 옥련동입니다. 큰 문제가 생겼는데 가는 길에 제가 가고 싶었던 디저트 카페가 있어요. 그럼 오는 길에도 있다는 거잖아.
영숙이 엄청 이뻐졌겠네.
아, 케이크 맛있겠다. 여기서 산책하시고 두부 먹고 저희 카페 가면 되겠는데? 여기가 엄마랑 자주 갔던 칼국수집인데 얘가 주차하기가 힘들었었어요. 오르막길이어가지고 내릴 때 되게 힘겨워했었던. 그리고 여기가 바로 공원입니다. 짜잔! 청룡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추워. 아니 이게 패딩에 이렇게 하니까 깁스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청룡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현 위치 청룡공원. 산이 춥긴 하네. 지금 몇 도지? 지금 0도네요. 이제 한번 산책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불편한데? 깁스 같은데? 아 잠깐, wait. 제가 여기를 밥 먹으러만 와봤지 이 청룡공원 안에 이 땅을 밟은 건 처음이거든요. 잠깐만. 어디까지. 두 갈래 선택에 어디를 가야 할까요? 한쪽은 계단, 한쪽은 저도 모르게 이쪽으로 가고 있네요.
밤나무라고 합니다. 6, 8월에 옅은 노란색 꽃이 피며 열매는 한 송이에 한두 세 개씩 들어있다. 아, 그렇구나. 아, 근데 되게 좋다. 뭔가 나 되게 갓생 인간 된 기분? 침은 왜 이렇게 고이는 거지? 숲 이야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콧물 나올 것 같아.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빰빠밤빠밤빠밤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하이두두둔더다다 도도도도도도 따다다다다. 상수리 나무. 5월에 개화하며 다음 해 10월에 결실한다. 그렇구나. 아니, 이제 거의 다 왔어. 우와, 이거 보여드릴게요. 약수터인데? 뭐 되는 거야? 가끔 뭐 안 되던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열어봐도 되나? 이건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약수터 물 마시기 실패! 저런 운동기기가 있네. 여기까지만 가볼까? 0.54km? 이 정도면 꽤 많이 오지 않았나? 네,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청량공원에 와봤는데요. 지금 콧물이 계속 흐르는데 배도 좀 고파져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걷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죠? 계단 오르막길 공포증이 있어요. 그냥 오르막길은 괜찮은데 계단은 갑자기 막 심장 두근두근거리고 떨어질 것 같고 약간 식은땀 나고 진짜 막 주저앉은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잡고 올라가 주던가 뭘 잡고 올라가야 돼요. 지하철 계단 올라갈 때도 옆에 거 꼭 붙잡고 올라가거든요. 최대한 생각 안 하려고 하면 그나마 급할 때는 빠르게 올라가는데 계단 폭이 좁거나 높은 오르막길 계단은 무서워해서 제가 다음에 조만간 또 오겠습니다. 살 빼야 되니까. 배고프다. 근데 원래 그 두부를 포장해서 오려고도 했는데 왜냐면 거기가 맛있는 거 너무 많고 막걸리가 있거든요. 나 막걸리 잘 참을 수 있겠지? 야호 무야호.
아, 뭐야, 여기 천연 스키장 있는데? 와, 짱 미끄러. 와. 헤헤헤헤헤. 가자. 재즈 노래가 나오는데 수제 한방차. 아, 여기다. 하, 이브칼메 왔다. 이 냄새 뭔지 아세요? 네네네. <laughs> 맛있겠다. 와, 이게 너무 먹고 싶었다고. 가게 분위기는 이렇고요. 미쳤죠. 순두부 5,000원, 콩죽 5,000원. 아, 감사합니다. 제가 왜 포장하려고 했는지 아시겠죠? 여기에 막걸리를 어떻게 참어.
I'm tryna tell you how I feel now. Don't think I can really tell you right now. Heart skips every time I look at you now. You're so cute, my mind just says, girl, please, can you tell me what you really feel so I can feel at ease?
wow.
I'll make you happy if you let me, but right now I just need to let these feelings out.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Girl, stop, just listen to me, yeah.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Listen to me right now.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Girl, stop, just listen to me, yeah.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Listen to me right now. Meet me in the moonlight, and we can stay until the sunrise. Put your hands in mine, and I'll take you to the bedside. Girl, please, can you tell me what you really want so I can feel at ease? I'll make you happy if you let me, but right now I just need to let these feelings out. Would you listen to me? Mm-hmm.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Girl, stop, just listen to me, yeah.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Listen to me right now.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Girl, stop, Just listen to me, yeah. Would you listen to me? Would you listen to me? Listen to me right now.
진짜 행복한 맛입니다, 콩죽은. 아, 배 너무 부른데? 아까 가고 싶었던 디저트 집을 사실 들리려 했는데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다음에 꼭 먹겠다. 여러분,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건데요. 와, 이게 100% 이탈리안 tomato인데 다음 주에 마녀스프도 해먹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처음에 먹었을 땐 엥 뭐야 했는데 여전히 엥 뭐야여서 아룰로스를 좀 타마시고 있어요. 이거에 그릭 요거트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이게 칼로리가 진짜 낮아요. 이게 이 한 통이 125칼로리거든요. 750ml짜리인데 진짜 배고플 때 강추!
어? 나 혀가 좀 클린해졌나? 맛있는데?
하지만 아룰로스를 뿌리면
더 맛있겠지.
Catch another red eye, just don't let me go. Swear you keep me close. When I fly to the west side, when I catch another red eye.